자, 스토리의 주도주. 자, 5월 21일 오늘 주도주로 가져온 건 요즘에 그 AI 전력 수요 때문에 그 전압기 주식들, 전기 관련된 회사들의 주가들이 정말 많이 올랐잖아요. 지금도 많이 오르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저는 전압기 말고 구리 가격이 많이 오른 거에 수혜를 받는 구리 관련주를 가져왔습니다. 그러니까 비철금속 뭐다? KBI 메탈을 가져왔어요. 이들 종목 주가가 이제 강세를 좀 띠는 거는 구리 가격의 상승세가 연일 지속되면서 전력 설비 업황 호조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고, 그리고 인공지능 AI 수요 증가가 이 데이터 센터 등 전력 인프라 수요가 앞으로 늘어날 거에 대한 구리 수요와 가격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뿐만 아니라 미국의 그 전압기 이제 교체 주기가 맞물리면서 관련된 종목들을 정말 많이 있죠. 뭐 대한전선, 가온전선, LS 일렉트로닉, 뭐 일진전기, LS 등등 너무 많이 오르는데 그 중에서도 저는 KBI 메탈을 가져왔어요. 이 회사는 그 모터와 자성 철심을 생산을 하고 있고 이 비철금속 제조랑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주요 사업부로는 전장사업부, 그리고 메탈 사업부, 전선 사업부로 구분되고 있어요. 그러면 구리 가격과 함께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고 계시는 게 쿠퍼. 이게 뭐죠? 구리거든요. 구리? 구리가 최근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차트를 길게 해서 보도록 할게요. 2007년도부터 옆으로 흐르기만 했는데 그 전압기 수요, 그러니까 전기 AI의 강세에 전압기 수요가 늘어나다 보니까 이 전선주들의 재료가 되는 이 구리의 가격이 연일 신고가를 가고 있어요. 코로나 때 쭉 이제 다 빠졌으니까 그 이후엔 다 같이 올랐었고, 그리고 22년 좀 어느 정도 하락기를 했지만 지금 엄청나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요즘에 구리만 오르는 게 아니라 뭐 금값도 많이 오르고 그리고 유가도 많이 오르고 했지만 지금 이 쿠퍼의 가격이 연일 신고가를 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가져온 종목 뭐였죠? KBI 메탈이었죠. 이 KBI 메탈 저 주도주 스토리가 매매한 내역이 있거든요. 매매한 내역을 여기 왼쪽 편에다가 띄워드릴 텐데 저는 이거를 매매를 해서 오늘 25% 정도에서 일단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근데 저는 단기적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일단 짧게 차익을 먹고 나온 거지만 이거를 아직도 들고 계신 분들 혹은 조금 고점에서 사서 아직 수익이 크지 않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 오늘 고점에서 매수를 해서 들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이 KBI 메탈 포함한 이 구리 관련주들이 어떻게 될지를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상단과 하단에 있는 배너에 제 번호가 있으니까 이 번호로 문자 답장 5번 주시기 바랍니다. 문자 답장을 주시면 제가 이 KBI 메탈이 어떻게 되는지를 뿐만 아니라 구리 관련주들의 동향, 그리고 이거 말고도 앞으로 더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종목들, 일전에 말씀드린 게 뭐였죠? 삼양식품이었죠. 삼양식품도 많이 올라갔고 그리고 KBI 메탈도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단기적으로 달리는 말에 올라타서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을 종목. 오늘장 가장 강한 게 화장품이거든요. 이 화장품들도 놓치실 거 아니라면 상단과 하단에 있는 제 배너, 더보기에 있는 제 번호를 통해서 문자 답장 5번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내일 또 인사드리겠습니다.